안녕하십니까. 어, 자연속 건강이야기 영덕 한빛농장 음, 유기농 이진효입니다. 오늘은 어, 우리 유기농 고추, 어, 유기농 고추를 갖다가 어, 원래 이십사 년도에 에, 이 하우스 길이가 육십육 미터인데 어, 요 끄트머리는 조금 뭐 안 심어진 자리가 있어 갖고 한 육십 미터를 봐갖고 어, 다섯 골을 심었습니다. 다섯 골 심었는데 품종은 그 토종고추입니다. 토종고추가 어, 뭐 제가 아는 것까지는 한 여섯 품종의 토종고추가 있습니다. 어, 토종고추 있는데, 음, 저도 그거는 이제 지난해 토종고추 있다 하는 걸 알았는데 검색해 보면은 토종고추 품평회라 하는 것도 열리고 있고 그렇습니다. 어, 그 중에서 수비초를 갖다가 어, 심었습니다. 수비초를 어, 심었는데 토종고추는 특성이 예, 일반 다른 그 개량종 품종은 씨앗 받, 씨앗 받아 갖고 다음에 심으면은 다른 게 예, 나오는데 토종고추는 어, 재래종이기 때문에 씨앗 받아 갖고 심으면 바로 그 고추가 달리는 그런 품종입니다. 근데 아쉽게도 이 다섯 골을 육십 미터짜리 다섯 골 같으면은 삼백 미터인데 삼백 미터인데 저희가 어, 유기농을 하다 보니까 이 고추 전문이 아니고 어, 그 고추 전문으로 이제 계속 연구하는 분들은 유기농 고추도 그런 대로 생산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영양도 있고 이런데, 에, 다른 옆에 사과하고, 어, 사과, 유기농 사과하고 요 자리는 이제 푸른, 음, 저쪽에 체리 살구 뭐 이런 거 있는데 이 고추에만 특별히 약을 준 게 아니고 저기 사용하는 유기농 치-, 친환경 유기농 자재를 똑같이 이제 사용을 했는데 고추를, 붉은 고추를 그야말로, 어, 하나도 못 땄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그 하여튼 고추가 열, 좀 늦게, 제가 모종 자체도 늦게 부었고, 어, 늦게 달리기 시작했는데 그것마저도 그 파밤나방이라는 그 벌레가 생겨갖고 그거는 저, 어, 친환경 제재로 해갖고는, 어, 그 표면에 뭐 발수, 발수 그, 어, 작용을 해갖고 그런지 그 죽이기 갖고 힘든답니다. 어, 유기농 자재로는. 물론 이제 일반 농약으로 사용하면 그런 거 당장에 없어지는데 유기농 자재는 그 독성이 그런 독성이 아니라 갖고, 어, 못 없애고, 그나마 조금 달리는 거, 익을 만한 거, 늦게 달린 거, 그거 다 벌레 먹어버리고, 어, 그 벌레가 이제 가을이 무르익어지니까, 어, 저절로 다 없어졌습니다. 가가 성충이 돼갖고, 애벌레에서 성충이 돼갖고, 뭐 번데기 되든지 해갖고 땅속에 들어갈 수 있을 건데, 그 이후에 달린 것들이 <laughs> 지금 이제 있습니다. 어, 매년 이제 풋, 풋고추만 <laughs> 생산하게 되는데, 예, 예, 요런 것들 따갖고, 어, 고추 장아찌, 예, 뭐 장아찌용 간장도 마트에 가면 판매하는데, 아니면 진간장하고 뭐 매실액하고 식초하고 뭐 이렇게 섞어갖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저는 그냥 마트에 파는 표준화된, 음, 장아찌용 간장을 사용을 했습니다. 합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저, 어, 풋고추, 음, 따면서, 어, 영상을 담아 보는데, 이게 이 토종고추다 보니까, 어, 청양고추처럼 굉장히 작아도 맵습니다. 어, 늦게 따니까 씨도 많이 들었고 한데, 어, 요거는 조금은 매, 조금만 매콤한 맛이 나고, 어, 그렇네. 조금 뺀질이한 거는, 어, 예. 요 정도 돼가 뺀질이한 거는 굉장히 맵습니다, 이게. 예. 어, 음, 맵습니다. 요걸 이제 장아찌 담아 갖고 제가, 음, 멸치 액젓하고 섞어 먹는데, 어, 김에 사 먹으면, 어, 맛있습니다. 따갖고, 어, 집에 가서 다시 담는 거.
예, 어, 집에 가져온 저 풋고추, 어, 수비초, 어, 깨끗이 씻어 갖고, 어, 뭐 깨끗이라기보다도 한 서너 번 물로 헹굽니다. 세제 넣는 것도 아니고, 예, 서너 번 헹구고, 어, 꼭지 따내고, 어, 이게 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될까, 어, 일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 되게, 예, 썰, 썹니다. 썰어 갖고, 음, 마늘, 그 왕자 들리는 거는 굉장히 굵은 거고, 어, 왕자 아닌 거 그 밑에 건데, 어, 장아찌용으로도 조금 굵은 것 같은데 이보다 더 작은 거 하면 좋은데 뭐, 음, 이걸 샀습니다. 이보다 더 굵은 거는, 음, 좀 먹기가 너무 굵어가 불편한 것 같고, 그리고 마트에, 어, 뭐 이 장아찌용 간장 이래 갖고, 어, 준비했습니다. 어, 씻어, 이 썰어 갖고 이, 이 통에 넣어 갖고, 어, 간장 부어 갖고 <laughs> 실온에 며칠 동안 숙성 후에, 어, 김치 냉장고에 들어갈 겁니다. 어, 작업을 또 해보겠습니다.
어, 예, 어, 아직 그 고추 뭐 절반 정도 남았습니다. 어, 그리고 마늘도 뿌리 부분은 뭐 다 따갖고, 음, 깨끗하게 해갖고, 음, 마늘을 팔백 그램, 음, 육천오백 원 음, 주고 재래시장 가서 샀는데, 어, 그걸 이제 일단, 어, 한 번에 이 용기가 좀 작아 갖고 다 하기는 그렇고, 어, 중간중간에 이제 이 담습니다. 어. 그리고 이제 꽉, 꽉 채워 갖고 그, 어, 저기, 어, 장아찌용 간장을 넣어 놓으면은 그 고추가 좀 숨 죽으면서 좀 내려갑니다. 그럼 또, 어, 한 차례 더 보충을 하고, 어, 그래서 실온에서 조금 간이 배도록, 어, 둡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했는 걸 갖다가 어떻게 먹을 것이냐. <laughs> 먹는 사람 마음대로인데, 음, 저는, 음, 이, 이게 장아찌가, 어, 고추 장아찌가 절여지면은 그, 그, 어, 이제 그 반찬통, 음, 유리 그거, 어, 락앤락 유리 반찬통에다가, 어, 이렇게 한국 그 가득 채웁니다. 반찬통에다가, 어, 가득 채워 갖고, 예, 요런 이제 반찬통에다가, 어, 가득 채워 갖고, 그 시장에 멸치, 통멸치 젓갈이 있습니다. 멸치 액젓 말고, 어, 멸치 통말이 들어갖고 아주 짜게 절여진 게 이제 멸치, 통멸치 젓갈이 있는데, 에, 그걸 식당에 뭐 삼겹살집 이런 데 가면은 다시마하고 멸치 그거 젓갈 담은 거 뭐 한두 마리 사이즈에 따라 갖고 대충 잘라 갖고 이래 나오는 게 밑에 찌개 다시로 나오는 게 있는데, 그, 어, 멸치 젓갈을 갖다가, 어, 몇 개, 에, 요 통에다가 한 네 마리 정도를 갖다가 꺼내 갖고 국물도 조금, 음, 액젓 국물도 조금 덜어내고, 어, 그래서, 어, 가위로, 어, 한 일 센티미터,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, 에, 멸치를 그, 잘라 버립니다. 잘라 갖고, 어, 그 밑에 이제, 어, 이 고추 절인 데다가, 어, 섞어 갖고, 어, 그러면 이제 그 고추 장아찌가 맛있어집니다. 멸치 젓갈 때문에 어, 맛있어지는데, 물론 그것도 좀 뭐 그 이 장아찌 했는 거는 별로 덜 짠데, 그 멸치 젓갈이, 통멸치 젓갈이 워낙 짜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 이제 좀 짠 반찬이 들어가는데, 그걸 김에 사 먹으면 되게 맛있습니다. 어, 김에 밥 한 숟가락 얹고, 어, 장아찌, 예, 장아찌 요걸 갖다가 어, 두세 개 얹어 갖고, 어, 그래서 사 먹으면은, 어, 야외에서 먹으면은 <laughs> 아주 맛있습니다. 어, 그 용도로 이걸 담는데 매번 어, 이렇게 담아가 먹습니다. 그 이 통이 한 사 리터 정도 음, 될지, 어, 근데 에, 사 리터 정도 되는 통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이 정도 채워 갖고 어, 간장을 다 부어 보겠습니다. 간장을 부어 놓으면은 음, 이게 어, 고추가 절여져 갖고 어, 나중에 절여지고 뭐 나면은 꾹꾹 국자로 꾹꾹 누르면 쑥쑥 내려가면은 다시 이 고추를 더 지금 썰어 준비해 놨다가 위에 얹어 갖고 또 잘근잘근 눌러 줍니다. 어, 그렇게 하고 음, 삼, 사 일 정도 어, 상온에서 좀 숙성시킵니다. 이 한 병 갖고는 <laughs> 많이 모자랄 듯 합니다. 어, 겨우 음, 꽤나 올라오네. 예. 예, 어, 다 부었는데, 에, 위에 삼분의 일 정도 남았는데, 요거는 어, 고추하고 마늘하고 더 썰어 넣으면은 다시 이게 간장 높이가 어, 거의 맞아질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영상 멈추고 어, 고추를 더 썰어 보겠습니다. 어, 한 삼십 분 지났는데도 어, 이렇게 에, 국자가 쑥쑥 내려갑니다. 어, 이게 쑥쑥 내려가면은 고추가 이제 절여지는 거고, 어, 옆에 썰어 놓은 거 이제 요거 채우면은 이제 마무리가 되고, 어, 이, 삼 일간 숙성 단계에 들어갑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